네, 안녕하세요. 친한사이캠핑카입니다. 타스만 캠핑카 타스만 X-home 조금 변화된 점을 영상에 찍어 봅니다. 기존에 냉장고 문이 요쪽에서 요렇게 열렸어요. 그러니까 냉장고 칸은 크게 문제가 없었는데 이제 냉동고 칸이 뭐가 문제냐면 여기 테이블이 있잖아요. 문이 이렇게 열려서 여기까지 밖에 안 열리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문의 열린 방향을 좌에서 우측에 돼 있던 거를 우측에서 좌측으로 열리는 방식으로 변경하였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화장실 문에도 간섭이 없고, 그래서 최대 여기까지 개방이 가능합니다. 만약에 템버도어가 열려있는 상태라면요. 마찬가지로 냉동고도 이렇게 거의 개방이 완전히 다 개방이 되는 방향으로 변경을 하였습니다. 그러면 이제 템버도어가 닫혔을 때도 이제 여기까지는 열리니까 냉장고, 냉동고를 사용하실 때 큰 무리가 없을 것 같아서 이제 냉장고 문의 개방 방향을 반대로 바꿔 놓았습니다. 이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여기 얼굴이 <laughs> 부담스럽네요. 여기 거울으로 해놓으니까. 그러면 여기까지 친한사이 캠핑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